K-I-N to the G. I rock a gold crown so these other lames see. Working 3 jobs just to touch my dreams. I've been through the ring and I came out clean. Rolling with a team, more like my dogs, and we roll a little weed, cause you know we love the.
오늘은 저번 FW에 이어 벌써 두 번째로 노매뉴얼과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이제 정말 날이 풀리고 있어서 빠르게 봄 준비를 해야 할 때가 왔는데요. 또 이번 노매뉴얼 신상들이 역시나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노매뉴얼 제품들로 지금부터 여름까지 daily하면서도 또 힙하게 입기 좋은 그런 코디들을 가져왔고, 또 제 맘에 쏙 들었던 이 제품으로 구독자 이벤트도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룩은 이 바람막이에 브라운 색상의 얇은 팬츠를 같이 입어본 코디인데요. 이 바람막이는 이번 시즌의 메인 아이템이에요. 정말 마음에 들어가지고 두 가지 색상으로 가져와 봤거든요. 먼저 지금 입고 있는 이 색은 마리나 색상인데요. 오묘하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소재가 얇아가지고 안이 약간 비치는 그런 재질이고 엄청 가벼워서 편하게 입기 좋은 옷이에요. 이렇게 finger hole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여기 손가락을 끼울 수도 있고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이걸 조이면 동그란 핏으로 입을 수 있어요. Two-way 지퍼라 이렇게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다는 거. 여기 가슴 쪽에 들어있는 이 로고 포인트도 진짜 귀여워요. 다음은 바지. 이 바지는 밑단으로 갈수록 폭이 좁아지는 벌룬 핏의 나일론 팬츠예요. 이 핀턱이 이렇게 전면에 두 개, 측면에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풍성하고 흘러내리는 듯한 핏으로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밑단에 스트링이 있어서 조여서 입을 수도 있는데요. 전 노매뉴얼 바지들은 이렇게 스트링 끝부분이 또 바지에 고정이 돼 있어가지고 이 스트링이 바닥에 끌리지 않아서 정말 좋더라고요. 이 바지는 얇고 후들후들한 재질이고 또 허리도 밴딩이어서 정말 시원하고 편하게 입기 좋은 바지예요. 그리고 주머니가 진짜 깊거든요. 지금 한 요 정도는 주머니에 들어가가지고 뭔가 넣어서 빠질 일이 전혀 없다는 거. 또 여기 이렇게 노매뉴얼 로고도 들어가 있어요. 전 여기다 이 볼캡이랑 이 짐색까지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요. 먼저 이 trucker 볼캡. 이것도 메인 아이템인데요. 인기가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일단 요 아이보리 컬러랑 블랙 컬러의 배색이 너무 예쁘고 이 영어랑 한자의 조합이 너무 힙해. 그리고 깊이가 엄청 깊어가지고 핏이 정말 예쁘거든요. 이런 모자가 진짜 얼굴형 상관없이 아무한테나 다 잘 어울려가지고 푹 눌러 써지는 모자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추! 그리고 이거는 저번 노매뉴얼 영상에서 다른 색상으로 보여드렸었거든요. 근데 진짜 여기저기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다른 색상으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앞에 메쉬 포켓이 3개나 있거든요. 스트링을 조이면 돼서 빠져나갈 걱정도 없어. 그리고 내부에도 이런 안주머니가 있어요. 또 제가 들고 다니는 이 아이패드도 진짜 넉넉하게 수납이 가능하다는 거. 모양이 무너지거나 네모내지거나 그런 거 없이 진짜 예쁘게 유지가 돼가지고 더 마음에 들었어요. 절개 라인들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전혀 밋밋하지 않고 힙한 가방이에요. 그리고 지금 할인율이 꽤나 높은 상태거든요. 이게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지금 당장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첫 번째 코디 끝! 짠! 이거는 아까 보여드린 바람막이 그레이 색상이에요. 마리나 색상은 색상 자체만으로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라면 이거는 정말 여기저기 다 잘 어울려가지고 데일리하게 휘뚤마뚤 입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약간 쿨한 빛의 그레이고 여기도 이런 화이트색 로고가 들어있어요. 이게 정말 얇아서 안에 옷이 살짝 비치는 게 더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색도 다양하니까 마음에 드는 색으로 하나쯤 진짜 소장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저는 이런 스톤 색상의 바지랑 같이 코디를 해줬어요. 카키색에 그레이가 조금 섞인 느낌이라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얇은 면 소재의 카고 팬츠고 자연스러운 세미 부츠컷 형태여가지고 남녀 상관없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너무 달라붙는 것보단 약간 여유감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S로 했는데 남녀 공용이어가지고 허리는 정말 크더라고요. 이렇게 옆면에 포켓이랑 노매뉴얼 로고도 들어가 있어요. 밑단을 조일 수 있게 스트링이 있는데요. 저는 이 제품은 바지 자체의 세미 부츠컷 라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조이지 않고 이대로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여기에 이 딸기우유 색상의 귀여운 비니랑 이 짐색을 같이 코디해줬는데요. 우선 이 앙고라 비니 진짜 귀엽지 않나요? 저번에 다른 색상으로 보여드렸었는데요. 진짜 겨울 내내 제 두피 마냥 쓰고 다녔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봄에 잘 어울리는 이런 딸기우유 색상으로 하나 더 가져와 봤습니다.
안에는 이런 부드러운 원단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마가 전혀 간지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지만 얼굴을 조이는 비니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이 비니가 엄청 널널하고 후들후들하다는 점이 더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 노매뉴얼이라고 들어가 있어요. 제 최애 비니입니다. 다음은 이 짐색! 이 제품도 정말 daily bag으로 딱인 그런 짐색인데요. 앞면에 가벼운 거 넣기 좋은 mesh 포켓이 있어요. 그리고 일단 색이 너무 예쁘다는 거? 저는 카키 그레이 색상으로 가져왔는데 street한 코디 여기저기에 정말 다 잘 어울릴 만한 가방이에요. 그리고 이 밑 하단에 스토퍼가 있거든요. 이렇게 가방 기장을 조절할 수 있어요. 로고도 자수로 박혀있어요. 아이패드 수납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이게 약간의 생활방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비 오거나 그런 날에 내 소지품들이 젖는 거를 방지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짠! 다음은 이런 예쁜 프린팅의 반팔티에 와이드 팬츠를 코디한 여름에 딱 입기 좋은 이런 코디를 가져와 봤는데요. 먼저 이 반팔티는 일단 프린팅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S부터 X라지까지 사이즈가 있는데요. 그중 S 사이즈는 우먼으로 세미 크롭 기장으로 나오더라고요. 제가 crop 기장을 잘 안 입는데요. 이런 세미 crop은 그냥 움직이면서 허리가 살짝살짝 보이는 이 정도 기장이어가지고 딱 제 마음에 들었어요. 봄, 여름에 착용하기 좋은 너무 얇지 않은 그런 두께감이고요. 그리고 여기 bio washing을 해가지고 일반 반팔 원단보다 좀 매끈하다고 하더라고요. 착용감도 되게 좋아요. 이런 와이드 팬츠를 같이 코디해봤는데요. 워싱이 정말 너무 예쁘게 빠져있어요. 앞 허벅지랑 뒷면은 바지 밑단에 이게 또 브라운 색상이어가지고 약간 누런빛으로 워싱이 빠져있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허리는 되게 큰 편이라 딱 low rise로 골반에 걸쳐 입어주기 좋았고 뒤에 이런 노매뉴얼 가죽 패치가 들어있거든요. 바지 뒤태가 확 예뻐지는 느낌? 여기 사용한 단추도 노매뉴얼 로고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점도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 semi wide fit이어가지고 막 너무 wide하지도 않으면서 진짜 편한 너무 마음에 드는 바지예요. 아까 보여드린 이 짐색을 이렇게 메고 다닐 거고 다음은 이 볼캡.
이것도 진짜 예쁘죠? 색감부터 핏까지 너무너무 만족하는 모자거든요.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가 있고 톤 다운된 보라색이어가지고 엄청 daily하게 쓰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자 전면에 있는 이 printing 자체가 정말 제 취향이에요. 이 뒤에도 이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 뒷부분에 있는 이 조절바도 이런 로고가 박힌 걸 사용해가지고 뒤에서 봐도 정말 예뻐요. 그리고 뭔가 동그란 느낌으로 두상이랑 얼굴형 커버도 되게 잘 돼요. 짠! 다음은 좀 더 lovely한 코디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런 스포티한 저지 정말 요즘 많이 보이잖아요. 이것도 축구 유니폼을 베이스로 디자인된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저지에 lovely한 치마를 코디해주는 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저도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상의에 적혀있는 이 17, 요거의 의미는 노매뉴얼의 런칭 연도를 나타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8, 그리고 뒷면까지 이렇게 숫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mesh 블럭이 앞뒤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포인트가 돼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제품은 약간 짧아가지고 치마나 바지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릴 만한 그런 기장이에요. 이 제품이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가져온 아이템인데요. 근데 인기가 많다 보니까 몇 가지 사이즈가 품절이 된 상태여가지고 당첨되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음은 이렇게 좀 더 스포티한 무드의 코디를 말아왔습니다. 먼저 상의는 반팔 티셔츠 위에 이런 나일론 후디 베스트를 입어줬는데요. 이렇게 절개 라인을 따라서 스티치가 박혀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이 라인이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노매뉴얼 로고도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 후드 밑단에 이렇게 string이 있거든요. 이 목 부분에도 이런 string이 달려있어가지고 원하는 대로 조여서 핏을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게 two-way 지퍼거든요. 이 지퍼를 잠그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또 느낌이 되게 달라져가지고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이 모자에 이렇게 챙이 있더라고요. 햇빛 가리는데도 용이하면서도 더 귀여운 그런 포인트예요. 밑에는 아까 보여드린 와이드 데님 팬츠를 같이 코디해줬고요. 또 저는 여기에 좀 더 스포티함을 더하기 위해 이 나일론 모자를 같이 써줄 거예요. 옆면에는 이렇게 곡선으로 mesh 블럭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또 이렇게 절개 라인이 있어가지고 되게 귀여운 모자예요. 그리고 또 진짜 귀여운 거! 뒤에 이렇게 string으로 조일 수 있어요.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노매뉴얼이라고 자수로 박혀있어요. 이것도 진짜 나일론에다가 mesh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여름에 정말 시원하게 착용하기 좋고요. 머리에 착 감기는 듯한 그런 모자거든요. 핏이 동그랗고 되게 예뻐요. 이 앞에 들어간 이 노매뉴얼 로고도 간지 그 자체라는 거. 그리고 계속해서 나오는 이 가방. 이건 진짜 어디든 잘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나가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제 취향을 가득 담은 코디들을 보여드려봤는데요. 이런 무드를 좋아하신다면 제가 보여드린 제품 이외에도 예쁜 제품이 정말 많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들 봄 준비 잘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볼게요.
Came out clean, rolling with a team, more like my dogs, and we roll a little weed, 'cause you know we let a.
안녕!
We interrupt our program to bring you this important message.